무거운 카메라를 다뤄보신 적 있으신가요? 촬영 도중 드론이 흔들리거나 불안정해서 원하는 결과물을 얻지 못했던 경험 누구에게나 있을 거예요. 비싼 카메라를 장착하고도 기대했던 영상을 찍지 못하면 너무 스트레스죠. 이럴 때 힘이 되어줄 제품이 필요합니다. 그 고민을 해결해줄 아이템이 바로 iFlightTaurus X8 V3 드론입니다. 이 드론은 최대 이 킬로그램의 카메라를 안정적으로 지탱해줄 수 있도록 설계되었어요. 지피에스 구조 기능이 있어서 신호가 끊겨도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다중모터와 이에스씨 설정 덕분에 혹시 모를 고장도 예방하도록 되어 있어 카메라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티피유 landing gear는 다양한 지면에서 안정적인 착륙을 돕습니다. 이 제품은 이미 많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드론입니다. 그만큼 실사용자들의 후기와 추천이 넘쳐나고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. 이 드론 덕분에 촬영이 훨씬 수월해졌다는 리뷰가 많은 만큼 믿고 사용할 수 있죠. 전문가들조차 신뢰하는 성능과 안정성을 갖춘 드론임이 틀림없습니다. 드론으로 촬영하실 계획이 있다면 iFlightTaurus X8 V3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 탁월한 성능으로 여러분의 촬영이 훨씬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.